이천 년대 중반부터 여성으로서 누가 히말라야 팔천 미터급 봉우리 열네 개를 먼저 오르는가는 세계적인 관심사였다. 이 치열한 무대에 오스트리아의 겔린데 칼텐브루너, 그리고 한국의 오은선이 있었고 후발주자인 고미영이 오르게 되었다.
고미영입니다. 여기 에베레스트 정상에.
울산 바위와 설악산이 잘 보이는 속초 미시령길에 위치한 국립산악박물관. 이곳에는 백두대간의 역사, 백여 년 전부터 등산을 태동시켜왔던 산악인들의 활동 등이 잘 정리되어 있다. 그리고 해외에서 더 높고 더 가파른 길을 찾았던 후대 산악인들의 역사 또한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 한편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름, 고미영. 전라북도 부안, 드넓은 서해의 갯벌이 펼쳐진 그녀의 생가 뒷산에 고미영의 무덤이 있다. 사십 대의 젊은 나이에 산의 한 자락이 된 그녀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그녀가 고미영만의 산을 오르게 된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북한산의 갈림길부터였다. 고미영은 편한 백운대길과 바위를 잡고 올라야 하는 만경대의 갈림길에 서 있었다. 그녀는 만경대를 선택했다. 훗날 그녀가 선택한 험난한 등산을 향한 첫 단추였다. 갈림길에서 주저하는 데에는 수천 가지 이유가 있지만 결정하는 데에는 한 가지 이유만 있으면 되었던 것이다. 등산학교를 졸업한 후 고미영은 노량진의 인공암벽장으로 향했다. 그곳에서는 아무도 비만에 가까운 몸집의 고미영에게 주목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지독한 근성으로 온몸을 근육으로 바꾼 고미영은 일 년 만에 몸무게를 이십 킬로그램 줄였다.
네, 고미영 씨는 제가 군대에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첫 휴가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 노량진에 저 제가 이제 제일 가고 싶었던 곳이 노량진이었었는데 그때가 스포츠 클라이밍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좀 신기하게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어떤 여자분이 남자분이 뒤에서 또 이렇게 보조를 해주면서 계속 반복을 하며 올라가는 걸 봤었어요. 그 당시에는 서로 아는 사이는 아니었고 그냥 아, 저런 사람이 있구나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대회에서 그때 그 사람이 저 사람이었다는 얘기도 좀 놀라기도 했고 그때 이제 아, 알았던 얼굴, 이제 체중을 뺐던 그 얼굴을 제가 기억하고 있죠.
어, 그 당시 아마 차선영 누나라고 그쪽에서 뭐 대회, 우리나라 이제 등반대회에서 암벽대회에서 일 등 하던 누나가 있었어요. 그 누나가 아마 롤모델, 롤모델이 돼서 아마 그분처럼 살을 이렇게 좀 다이어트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고미영의 멘토 차선영은 천구백팔십 년대 모든 대회를 휩쓴 한국 최고의 여성 클라이머였다. 그러나 차선영은 천구백구십이 년 인수봉에서 낙석사고로 운명을 달리하고 만다. 차선영의 사망 후 천구백구십삼 년 처음으로 암벽 대회에 나갔던 고미영은 이 년 만에 국내 일 위에 올랐다. 멘토였던 차선영의 뒤를 잇는 차세대 클라이머로 올라선 것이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전국 스포츠 클라이밍 선수권 대회 구 연패, 아시아 무대에서도 십 년간 육 회 우승과 사 회 준우승, 클라이밍 불모지였던 한국에서 이런 성적을 내는 선수는 그전까지는 없었다. 그녀가 선수 생활을 했던 이천오 년까지 고미영을 따라올 사람은 없었다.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루트, 루트 세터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그, 그 고미영 그 누나 때문에 대회 세팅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기량이 뛰어나고 뒤에 이제 이 등부터 나머지 사람들은 좀 기량이, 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 기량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어, 왜냐하면 대회를 잘못하면은, 어, 너무 격차가 벌어지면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그 격차를 줄이다가 동률도 많이 나왔고, 어, 어떨 때는 순위가 바뀔 때도 있고 그, 그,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어, 그 미영이 누나가 계속 일 등하는 상황이 왔었죠. 그리고, 어, 고등부하고 또 여자부하고 그때 대회를 같이 했었는데 미영이 누나 때문에 같이 결승전을 치르니까 고등부가 너무 밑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 고등부를 다시 분리하는 그런, 어, 상황도 만들어졌었습니다. 뭐 지금이야 올림픽 종목이 되고 이제 직업들이 좀 생겨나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선수 생활하면서, 어, 뭐, 그, 뭐, 아무리 뭐 스폰서가 들어온다 그래도 뭐 대상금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열악한 상황이어가지고요. 어, 하지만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하고 뭐 어, 직업, 직업으로 뭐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지만 뭐 그걸로 해서 뭐 코오롱에서 스폰도 받아가면서 월드컵 대회에서도 어, 월등한 기량을 하고 나중에는 어, 빙벽 대회에서도 어, 처음에 아이스바일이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고 발 기술도 없고 이러다가 거기 가서 선수들이 일일이, 일일이 테이핑 다 감아주고 어, 그리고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다 알려줬었대요. 네. 그러면서 나중에는 어, 빙벽대에서도 어, 기, 그 순위 안에 들어가고 결승전에 올라가고 그런 일이 벌어졌죠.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서는 비-, 어, 월드컵 대회에서 결승전에 올라간다는 게 어마어마한 일이었었거든요. 네.
그녀는 자신이 졸업한 등산학교에서 강사로 활동하기 시작했고 후에 등산학교의 강사들로 구성된 원정대에 합류하게 된다. 첫 번째 히말라야 경험을 한 후 고산을 향하는 알피니스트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한다. 더 높은 산에 대한 열정이 꿈틀대기 시작했던 것이다. 희박한 공기, 추위와 고도까지 견뎌내야 하는 또 다른 벽이 그녀에게는 마치 잘 들어맞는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 느껴졌다.
네, 워낙 등반을 잘했던 분이시고요. 또 뭐라고 해야 되나, 위트 있고 되게 유머러스하고 그다음에 또 붙임성이 워낙 좋았어요. 너무나도 정말 허물없이 강사들이랑 학생들이랑 모든 분들이랑 또 붙임성이 너무 좋아서 되게 인기 있는 최고의 선생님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뭐 암벽반 교육을 비롯해서 뭐 빙벽반 교육까지 코오롱산학교의 다양한 교육과정에 함께 주셨었고요. 뭐 암벽반, 설악산 암벽반 때는 뭐 이렇게 비 오는 날, 쉬는 날 학생들, 남학생 전체하고 턱걸이 시합을 할 정도로 정말 최고의 체력을 가진 멋진 선생님이셨죠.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는 저희 코오롱산학교 강사진들이 그 파키스탄에 있는 드, 드리피카봉 원정을 갔었는데 거기에 고미영 선생님도 함께 참여하셔서 뭐 정상 직전에 좀 삼십 미터 정도 거리를 추락하는 뭐 조그마한 사고도 있었는데 잘 극복을 하고 정상까지 올라섰던 적이 있습니다. 네, 팔천 미터 첫 원정은 이천육 년도에 대전 에베레스트 원정대였습니다. 그때 대전 에베레스트 원정대 팀에 미영 누나가 합류를 했었고, 저 역시도 그 원정대 대원으로 함께 에베레스트 원정을 갔는데 좀 어려움이 좀 많았어요. 그때 이제 뭐 일단 북동릉으로 갔기 때문에 차를 타고 오천이백 미터 베이스 캠프까지 갔었고, 그런 과정에서의 뭐 고소 적응이라든지 그 다음에 파키스탄하고는 다른 그런 거대한 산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상황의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서 좀 의도했던 대로 그 에베레스트 등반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고소 적응에도 좀 많이 어려움을 겪었고, 그 다음에 발가락에 동상까지도 겹치고, 그래서 에베레스트 때는 원정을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좀 먼저 귀국하는 뭐 뼈아픈 경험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변변한 등반 한번 못 해보고 발가락에 동상이 걸린 채 하산해야 했던 첫 팔천 미터 등반. 그리고 그때부터 그녀는 참담했던 그 경험을 곱씹으며 혹독한 자기 단련을 시작했다.
에베레스트에서의 그런 경험이 미영이 누나에게는 정말로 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던 시간들 같아요. 그 의지만으로는 갈 수 없는 곳이 팔천 미터다, 이런 거에 대해서 스스로 느끼고, 그 다음에 그 체질 개선을 위해서 정말 한 삼 개월 동안의 시간을 어, 엄청난 지독한 그런 훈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를 천 개씩 하고, 그 다음에 이십 년 동안 유지했던 몸무게도 이제 고산 등반을 위해서 열량들을 조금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 체중도 늘리고, 그 다음에 하루에 몇 킬로씩인지 모르지만은 엄청난 양의 런닝과 그 다음에 기초 체력 훈련들을 진행을 했었고, 그렇게 준비를 하-, 삼 개월의 준비를 시간을 가진 후에 혼자 초오유 원정에 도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뭐 노력의 시간이 있었던 만큼 초오유 정상에서는 기쁨도 맞이했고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아, 이제 고미영 선수가 클라이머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경기 등반을 하는 클라이머가 아니라 정말 알피니즘의 세계로 좀 더 자기의 영역을 확장하는 팔천 미터 십사자 프로젝트에 대한 뭐 시작을 좀 알리기도 했고, 그러면서 뭐 미영이 누나를 도와주던 브랜드에서도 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분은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 시간이었습니다.
고산 등반가로서 변신을 한 그녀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물 만난 고기라 불리기 시작했다. 마치 처음부터 고산 등반가였던 것 같았다.
말하고 싶어요.
Later or now?
그대
I, I think now.
No, no, nothing.
<laughs>
They come also, this is a party, eh?
내
Yeah.
Yeah, yeah.
사랑은 오직 당신 뿐이라고.
그리고 원했든 그렇지 않았든 고미영은 누가 최초의 여성 십사좌 등정자가 될 것인가에 대한 경쟁 무대에 서게 되었다.
바로 칠천육백 미터까지 올라왔는데요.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져서 걱-, 걱정이에요. 밤 열 시 삼십이 분입니다. 어, 이제 마칼루 정상을 향해서 조금 있다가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요.
침묵의 팔천 미터 위에서 여성들의 세계가 펼쳐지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고산 등반은 고미영에게 즐거움을 찾는 일이었다. 이를 악물고 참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찾는 것, 그게 진짜 강한 것이라는 고미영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다.
유월 칠일 아침 일곱 시 오 분입니다. 지금 다울라기리 정상 가는 길이고요.
이천육 년 초오유를 오르며 시작한 고미영의 십사 좌는
아, 여기는 팔천이백일 미터 초오유 정상입니다. 여기 에베레스트 정상의 브로드피크 정상입니다.
이천칠 년 에베레스트와 브로드피크,
여기는 시샤팡마 남벽 정상입니다.
시샤팡마, 이천팔 년 로체, 케이투,
예, 정상이에요. 케이투 정상입니다.
마나슬루, 이천구 년 마칼루와 칸첸중가,
정상 도착 열 시 사십 분 드디어 칸첸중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다울라기리까지 쉼없이 이어졌다.
다울라기리 정상 가는 길이고요.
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산악계에서도 뭐 여성 최초의 팔천 미터 완등자, 요런 되게 좀 큰 화두가 이천십 년대에 이제 떠올랐었죠. 그런 화두에는 뭐 스페인의 에두르네 파사반, 뭐 오스트리, 오스트리아의 겔렌데 칼텐브루너, 그리고 한국의 오은선 씨도 있었고, 그 외에도 또 몇 분이 더 계십니다. 하지만 미영이 누나는 처음부터 이 십사자 레이스에 뛰어들려고 했던 거는 아니었어요. 뭔가 그 영역의 확장, 뭐 좀 더 알피니즘에 입각한 그런 등반들을 추구하고자 했었는데, 아무래도 뭐 등반이라는 것들이 좀 미디어라든지 대중들의 관심을 가지게 되고, 뭐 뭔가 링 위에 오르는 권투 선수처럼 누군가보다 좀 더 빨라야 되고 더 많이 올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때부터 뭐 아마 이천십 년대쯤이 가장 많이 언론의 주목을 받던 때 같아요. 미영 누나는 상당히 후발주자였음에도 어느 정도 그런 십사자 레이스, 글로벌 여성 팔천 미터 십사자 완등 레이스에 올라가게 되고, 그런 분들이랑 또 한국에서도 또 이렇게 두 분이서 경쟁하는 관계들이 되어 있어서 뭐 자신이 팔천 미터급 산을 오르는 산이 한 개, 두 개 더해갈수록 뭐 좀 뭐 그런 레이스를 경쟁을 엄청나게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건 아니지만은 미디어의 관심이나 대중들의 관심이나 이런 것들을 받다 보니까는 좀 어느 정도 좀 마음이 급해졌을 수도 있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 시즌에는 파키스탄으로 이동해가지고 제일 먼저 오를 산이 낭가파르밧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미디어 팀이랑 같이 낭가파르밧 베이스 캠프에 있었는데 캠프 사에서 정상 가는 길이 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아침 새벽에 출발해서 해가 진 저녁 무렵에 이제 정상에 올라섰고 캠프 사까지도 잘 안전하게 하산을 해서 저는 베이스 캠프에서 되게 안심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미영 누나가 실족했던 거는 체력적으로 엄청난 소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떠난 사람에 대해 동상을 만들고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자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 사십이 년 고미영의 인생 중 절반의 시간을 보냈던 산에서의 이십 년. 만일 그녀의 첫 산행에서 나타난 두 갈래길 중 손으로 잡고 기어오르는 험난한 바위길이 아니라 누구나 걸어오르던 평탄한 산길을 선택했더라면 고미영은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았다 할 수 있을까? 누구라도 아니라고 답할 것이다. 고미영은 말했다. 갈림길에 섰을 때 주저하는 이유는 수천 가지가 있지만 선택하는 데에는 한 가지 이유만 있으면 된다. 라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정상에 섰고요. 아, 그때 당시에 너무 날씨가 안 좋았기 때문에 아, 바로 내려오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십사 분인데 지금 바로 이제 여기 삼십 분만 가면 아, 캠프 사입니다. 그래서 뭐 열두 시간 넘게 에, 아주 고생하면서 이곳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 아무쪼록 아무 사고 없이 아, 하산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바람도 불고 어, 눈도 내린다고 했지만은 계속 어, 또 좋은 날씨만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 생각대로 예, 쉴 만큼 쉬었기 때문에 이제 출발을 하, 하려고 합니다.